안녕하세요. 필리핀 에이전트 수아입니다. 오늘은 클락의 전통 삼 대 호텔 중 한 곳인 힐튼 호텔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한 그리고 로이스보다는 먼저 오픈한 곳이지만 현재 바로 옆에 신관도 짓고 있어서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. 바로 가볼까요? 참고로 힐튼 호텔은 삼 층만 흑연룸이고 나머지는 모두 금연룸이랍니다. 예약하실 때 꼭 미리 체크해주세요. 힐튼에는 많은 룸 타입이 있지만 오늘은 가장 기본이면서 인기 많은 king bed 타입을 보여드릴게요. 힐튼 호텔은 썬밸리 씨씨와 같은 디하이츠 리조트 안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사실 게임하시는 분들에게 장점인 가까운 위치 외에는 다른 큰 장점은 없답니다. 그럼 저는 신관이 오픈하는 대로 신관 리뷰로 돌아올게요. 다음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